자, 오늘부터 랑그릿사, 어, 은혼, 어, 카구라랑, 어, 킨토킨 이렇게 콜라볼인데, 어, 사실상 영 점 팔 퍼센트. 블루아카이브요? 블루아카이브는 뭐 어떤 걸 다 했... 아, 오늘치 할 거요? 아직 안 했죠, 아예. 얘 좀 특이하게 성급이 올라야 확률이고. 음, 킨토킨. 사기 캐릭터 킨토킨. 백차야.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일단 좀 많이 모아놨어요. 가보도록 하죠. 예, 영 스택부터 시작입니다, 이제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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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이게 시계가 좀 늦게 돌기 때문에 뭔가 기대감이 생기는데 안 돌 때가 너무 많아. 그런 느낌입니다. 원래는 그 루시리스 여신이 돌려주는데 다른 캐릭터가 돌려주기 때문에 이번엔 이게 한 바퀴 돌아야지 에스에스알이거든요. 어, 블루 아카이브로 치면 삼성. 인세이 히에로니무스는 좀 힐러가 좀 잘 키워져 있어야 되는 총력전이라서 <laughs> 총력전은 이제 본인이 잘 키워놓은 캐릭터가 확실히 존재하면 클리어 자체는 쉬운데 리듬 게임은 피지컬 게임이죠. 자, 삼십 뽑 이제 사십 뽑 갑니다. 뜬, 뜬. 어우, 안 돌았어. 자, 이제 절반 썼어요. 오십 뽑.
좀 리듬 게임에 팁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그 뭐라고 해야 되나? 그 스페셜 모드 그런 것보다는 뭐라 점수가 그래도 full, full perfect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어찌어찌 되지 않을까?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아. 그것도 직접. <laughs> 앙님은 이제 잘하시니까 총력전을 좀 잘하는 저기 뭐 김리트님이라든지 그런 쪽에 한번 물어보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육십 호 이제 티켓은 다 썼고요. 이제 크리스탈. 네. 자, 팔십. 음, 음, 음. 음? 뭘 질러요? 랑그리사에는 일일 패키지 말고는 안 질릅니다. 물론 과금을 하면은 원하는 장비라든지 뭐 티켓을 더 살 수 있겠지만. 자, 일단은 첫 번째는 백호 천장 갑시다. 백호. 이거는 이제 에스에스알이 확정이고요. 리듬 게임 보상이 되도록이면 클레딧이기 때문에 뭐 클레딧 생각하면 해놓는 게 좋죠. 아무리 그래도. 자, 일단은 에스에스알 확정으로 백호 하나. 이제 명함만 얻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엘마 대비해야죠. 엘마. 아, 킨토킹이 나오냐 안 나오는데. 아, 이럴 수가. 카구라. 일단은 킨토키는 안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천장 킨토키 안 나왔고.
관심이요? 카구라? 아니, 카구라가 있든 말든 상관없는 거지. 킨토킨이 있냐 없냐입니다. 킨토킨이. 걔가 많이 먹든 말든 킨토킨이 없으면은 상황이 안 좋은 거죠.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. 관심이 있는 게 없는 건 둘째치고. 뭐 블루 아카이브로 치면은 와코가 있냐 없냐인데 뭐. 자, 이십오. 뚱, 뚱. 아, 진짜 안 돈다. 근데 사실 이게 돌아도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캐릭터 확정은. 그게 문제긴 해. 명함을 먹는다는 거는 그 오십 일 동안 약 이 개월 동안 조각을 캐야 되는 건데, 그죠? 자, 이제 갑시다. 삼십 호? 아니, 사십 호. 안 돌았어요. 이제 거의 천장 할 수 있는 크리스탈 정도 남았네. 뚱, 뚱. 아, 이게, 요게 한 바퀴 더 돌면은 이제 뜬 거예요. 에스에스알이다. 자, 오십. 조금 보기가 좀 많이 기다려야 되지. 여기 시계가 이제, 여기서 이제 더 움직이냐, 안 움직이냐.
フレーフレーミレニアム。いけいけ勝て勝てミレニアム。
자, 육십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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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아, 이제 안 나왔어. 자, 팔십. 뚜루뚜, 뚜루뚜, 뚜루뚜. 아, 이거 참. 구십.
자, 어, 이게 이렇게 돌면은 이제 랑, 그 블루 아카이브로 치면 이제 삼성이 뜬 거예요, 지금. 구십에 일단 하나 떴고. 뿅. 아론. 루이. 어, 떴다, 떴다.
ギャやかましいんだよ。
후!
発情期ですか、この野郎。
어이씨, 씨. 이백에 그래도 하나 얻었다. <laughs> 진짜. 다행이다. 아, 이거 그래도 엘바 뽑기 도전할 수 있겠네요. 다행히.